여러분들 여성 청결제 사용하고 계시죠? 저 이번에 청결제 다 써가지고 이 제품으로 새로 들였거든요. 어, 촉촉한 여성 청결제 이너핑크 페미닌 버블워시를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화장품을 어, 뷰스타 활동을 십 년 넘게 이제 뷰티를 하다 보니까 화장품 전성분을 먼저 살펴보는 버릇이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촉촉하다고 해가지고 어, 왜? 싶어가지고 전성분을 먼저 살펴봤는데 전성분 맨 처음에 편백수가 들어간다고 나오죠. 편백수, 그리고 글리세린, 솔비톨 이렇게 제일 먼저 나오는 걸 봐서는 이 성분이 제일 많이 함유됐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 이너핑크 페미닌 버블워시 백오십 밀리리터의 정가 삼만 팔천 원 여성 청결제입니다. 보통 여성 청결제라고 하면 펌핑형으로 나오는 제품 그렇게 많지가 않고 보통 짜서 샴푸처럼 손에 이렇게 비벼서 거품을 내는 제품들이 워낙 많았어요. 그런데 어, y존케어나 여성 청결제 사용하시려고 찾는 분들께 어, 이런 버블 타입의 워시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 이너핑크 제품은 편백수가 칠십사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진정력과 콜라겐 분해 억제 효능 이런 부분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어, 하루에 한 번씩 씻을 때마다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펌핑이 돼서 나오거든요. 피부 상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쑥에서 추출한 불가리스 쑥 오일도 함유하고 있어서, 어, 되게 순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코코넛 오일에서 유래한 disodium cocoamphodiacetate라는 성분도 들어있는 여성 청결제입니다. 어, 세정 후에 보습력을 유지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렇기도 하고 이게 버블 타입이어서 이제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사탕무와 옥수수 등 오일에서 이제 분해한, 아, 유래한 decyl 글루코사이드 성분도 들어있어서 쫀쫀한 거품으로 부드럽게 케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여성 청결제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대부분의 어떤 제품을 찾아야겠다는 기준이나 그런 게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제품은 락토힙 특허 성분 제이비엑스를 함유해서요. Y존의 청결 그리고 건강까지 한 번에 케어를 해주실 수 있는데요. 피에이치 수치가 사, 사에서 오 점 오 약산성이어가지고요. 데일리로 사용하시기 더 좋은 여성 청결제입니다. 우리 피부에 사용하는 만큼 성분이나 이런 것도 자극도 정말 중요한데요. 어, 우수 화장품 제조 기준 지엠피 인증 완료 제품이고 저자극 항균 테스트 완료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 여성 청결제를 이용해서 지금 거품과 세정을 보여드렸는데요. 향이 있는 제품입니다. 보통 여성 청결제라고 하면 향이 없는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저는 향이 있는 제품이 조금 더 이제 도움이 된다는 편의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개인적으로 냄새도 잡아주고 대자연 할 때 냄새 좀 걱정이 많이 나는데, 걱정이 되는데 우드한 느낌이랑 허브 향이 조금 첨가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을 획득해서 향도 걱정 없이 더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y존케어 진짜 중요하죠. 저는 브라질리언 왁싱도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y존 케어가 좀 더 이제 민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이런 제품을 선호하게 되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 보시면 입구도 펌핑을 했는데도 묻어남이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위생적으로 양 조절하면서 사용할 수 있고 생각보다 양도 꽤 돼서 제 생각에는 한 달 내지 두 달 내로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가격도 괜찮은 편이고 우선 향이 우드한 느낌이 천연 뭔가 그런 허브향이어서 좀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고, 요즘 여성들이라면 여성 청결제 안 쓰시는 분들도 찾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제가 알고 있는 다수의 여성 청결제보다 이 제품을 조금 더 추천한다 싶은 이유는 성분입니다. 성분들이 다 좋아요. 근데 특출나게 제가 좋다고 하는 부분에 향, 냄새 잡아주는 것과 Y존 사용해줬을 때 이제 좀 건조하지 않고 저자극으로 쫀쫀한 거품으로 세정할 수 있었고, 보통 다른 제품들은 손에 거품 내서 이렇게 사용해야 돼서 양이 엄청 많이 소모가 돼요. 근데 이 제품은 바로 거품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럴 염려도 없어서 더 위생적이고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여성 청결제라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 이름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너핑크 페미닌 버블워시로 락토힙과 커큐민 특허 성분이어서 건강하게 탄백수 칠십사 퍼센트로 사용하실 수 있는 여성 청결제로 추천드려봅니다.